하는 입장에서 느껴져. 뭔가 있어. 뭔가. 라이엇에서 뒤져도 공개 안 한 뭔가 있어요 지금 이게. 그냥 이렇게 글로 보고 하니까 이게 얘들이 그냥 미친 사람 취급하고 게르마늄 팔찌 취급하고 조현병 취급을 하는데 점수만으로 이루어지지 않는 뭔가가 있어요 지금. 나도 정확히 뭔지 모르겠는데 라이엇이 꼭꼭 싸매고 있는 진실을 내가 오늘 파헤쳐볼 거야 내가.
이거 맞다. 지구주딱도 지들만 꿀 빨려고 외계인 정체 감추더라.
그런 소리 하지 말라니까. 그거랑 다르다고 그런 거로 자꾸.
아주 고요하고 평화로운 날이었다. 이 버튼을 누르기 전까진 말이야. 어? 너희 방금 내 위치 봤지? 그거 빨리면 안 된다. 괜찮아. 킬 먹은 건 카이사니까 라인전에서 커버하면 돼. 캣닙 말아서 쭉 빨아준 후 담뱃불로 카이사 지져놓고 방석 돌돌 말아 냥냥 펀치로 레오나 명치 세게 때려준다. 이게 냥이야. 이대로 조금씩 역전해보자고. 어, 스코어가 왜 이래 이거. 이거 뭐 좀만 불리하면 매칭 탓하고 자빠졌네 또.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난 거랑 게임이랑 대체 무슨 상관이야. 뭐야 이거 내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렇게 탈리아와 제드는 터져가는 넥서스 앞에서도 입을 멈출 줄 몰랐다. 2차 지원금을 안 받다니 얼마나 부자인 거지. 사실 게임을 하면서 가장 거슬렸던 것 한 가지는 따로 있었다. 이탈리아 녀석은 자기가 매칭 주작 피해자라고 생각한다는 사실. 요즘 유튜브를 보면 매칭 주작이라는 말을 이용한 콘텐츠가 부쩍 늘었다. 그 중에서도 특히 화제가 되는 것이 바로 소위 매칭 주작 파괴법이라는 글들이다. 이런 글이 퍼질수록 패배의 원인을 게임 안에서 찾지 않게 되고 모든 것을 매칭 주작 탓으로 넘겨버리게 된다. 그리고 이 파괴법의 더 최악인 점은 트롤을 직접 유도한다는 것이다. 그럼 그 트롤을 당한 사람들은 당연히 다시 매칭 주작 탓을 하게 된다. 끝없이 반복되는 악순환일 뿐이다. 더 이상 못 참겠다. 비록 지금 롤대냥 인생이지만 네이버 카카오에서 8년간 굴러온 실력을 발휘할 때야. 가장 심금을 울린 이 글을 두고 검증을 시작해볼 거야. 매칭 주작이 무엇인가에 대해서는 여러 논의가 있긴 하지만 관통하는 핵심은 한 가지다.
정말로 이 게임이 승패가 결정된 기울어진 판인 걸까? 아니면 누구나 살면서 똥 한 번쯤은 싸듯이 어쩌다 한번 싸제낀 똥이 하필 나와 걸린 판이었던 걸까? 이를 검증하기 위해서 나는 게임에서 만난 모든 플레이어를 검증해 보기로 했다. 바로 이 주작 스캐너로 말이야. 전적 검색하는 거랑 뭐가 다르냐고? 지금부터 설명 들어간다. 첫 번째로는 상대평가다. 전적 검색 사이트에서는 점수가 모든 라이너들을 기준으로 매겨지기 때문에 킬이 많이 나오는 포지션이나 챔피언들에 의해 평가가 희석되기 마련이지. 라인전을 이겼는데도 정글 차이 때문에 등수를 꼬라박거나 킬 양보가 미덕인 서포터로서는 전적 검색 사이트의 등수가 아쉬울 것이다. 주작 스캐너는 같은 포지션끼리 상대평가한다. 정글은 정글끼리, 미드는 미드끼리. 그 판에서 1인분을 했는지. 이게 핵심이다. 이러면 자연스럽게 진짜 상대적 똥싸개를 찾아내기 쉬워진다. 두 번째로는 solo kill, solo death 등을 포함한 최근 게임 폼을 전부 분석하는 것이다. 어떻게 그게 가능한지 의문인 사람들을 위해 짤막한 설명을 덧붙이자면, 라이엇에서는 나름 공개적으로 제공해주는 게임 데이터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게임 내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제공하는 타임라인 정보를 제공해주는 기능이 있다. OPGG 사이트에서 볼 수 있는 이 자료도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만들어지는 것이다. 이 데이터는 킬, 어시스트, 오브젝트부터 시작해서 어디에 와드를 박고 와드를 없앴는지까지 다양한 데이터들이 포함되는데, 덕분에 데이터를 통해서도 트롤 여부를 어느 정도 가려낼 수 있다. 한 게임에 걸린 모든 유저의 폼을 분석하기 위해서는 상당한 데이터가 필요한데, 양심 고백하자면 이것 때문에 머리 좀 아팠다. 하나의 게임을 부검하기 위해 총 803개의 매치 데이터와 90개의 타임라인 데이터를 분석했다. 존나게 비효율적이지만 괜찮다. 진실을 밝혀낼 수만 있다면. 드디어 진실을 파헤치는 시간이다. 이 결과는 모든 참여자의 최근 90경기 타임라인 데이터를 전부 분석한 뒤 산출된 값이다. 아군 5명의 평균 폼 점수는 1.06인분, 적군 5명의 평균 폼 점수는 1.08인분. 기울어진 운동장이라고 보기엔 솔직히 격차가 거의 없다. 오히려 솔로킬 지표나 피솔로킬 지표에서는 우리 쪽이 더 좋은 기록을 보여주고 있었다. 역시 멘탈만 잡았으면 충분히 해볼 만한 판이었던 거다.
다음도 살펴볼까? 이 그래프는 사람들이 각 게임에서 얼마나 잘했는지를 점수로 쭉 늘어놓은 것이라고 보면 된다. 가운데 1점이 기준이고 왼쪽이 1인분을 못한 게임들, 오른쪽이 1인분을 넘게 한 게임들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 그래서 오른쪽 구간에서 파란색이 빨간색을 덮고 있다면 우리 팀이 잘한 게임이 더 많았다는 뜻이고, 왼쪽 구간에서 파란색이 빨간색을 덮고 있다면 우리 팀이 못한 게임이 더 많았다는 의미다. 먼저 딱 봐도 알 수 있는 건 파란색이든 빨간색이든 대부분 1점 주변에 몰려 있다는 것이다. 즉, 아군도 적군도 대부분의 판에서 대략 1인분 전후의 플레이를 했다는 이야기다. 오른쪽에서 1점을 넘는 구간을 보면 적군의 크기가 살짝 더 두껍게 쌓여 있다. 평균 점수 결과와 딱 맞게 적팀이 조금 더 캐리한 판이 많았던 것 정도로 볼 수 있다. 반대로 왼쪽에서 1점 밑 구간을 보면 양쪽 다 어느 정도는 막대가 깔려 있다. 즉, 양팀 모두 가끔씩은 박살나는 판이 있었다는 뜻이다. 한쪽만 계속 망하고 한쪽만 계속 잘한 구조는 아니라는 거지. 정리하자면 이 그래프가 보여주는 건 한쪽이 일방적으로 유리한 시스템이 아니라 두 팀 다 비슷한 수준에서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었다는 사실이다. 인게임 지표도 마찬가지로 한쪽에 기울어짐 없이 거의 비슷해 보인다. 어? 이거 뭐야?
Just to be clear, we want every game to feel like you have an equal chance to win. This means 50% win rate.